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시작합니다. 엊그제 굉장히 화제가 된 뉴스가 하나 있었죠. 조수진 국민의힘 의원이 더불어민주당 의원들과의 사석에서 유승민 전 의원과 이준석 전 대표 영입을 권유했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유승민 그리고 이준석과 관련한 기사와 유튜브 영상 등에서 국민의힘 지지층으로 보여지는 네티즌들이 내부 총질만 할 거면 민주당으로 가라 라는 취지의 댓글을 다는 것은 매우 흔하게 볼 수 있는 일이지만, 현직 국회의원이 물론 사석이긴 했지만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에게 유승민과 이준석을 데리고 가라 라고 말한 것은 굉장히 강도가 센 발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같은 조수진 의원의 일종의 제안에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의 반응이 더 재밌었는데, 조 의원이 유 전 의원이든 이 전 대표든 그렇게 훌륭하면 영입하라 라고 얘기하자 민주당 의원들이 우리도 골치 아프다라는 반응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현재 정치권에서도 이준석과 유승민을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단박에 알 수 있는 어떤 일화였다, 저는 이렇게 보는데요. 이미 알려진 대로 새로운 당대표 및 지도부를 뽑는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내년 3월 8일로 확정됐습니다. 3월 초라고 하면 1월 설명절이 끝나는 대로 사실상 전당대회 선거운동에 돌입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유승민이 당대표 출마 여부를 확실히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 유승민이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 이런저런 말들을 쏟아냈습니다. 우선 당원투표 100% 결선투표제로 대변되는 전당대회 룰 개정으로 자신이 출마하지 못할 것이란 일부 관측에 출마 여부는 완전 백지 상태라면서도 이런 이야기는 윤핵관들의 희망사항 같다 이렇게 답했는데요. 그러면서 유승민은 지난 6일 지방선거 경기도지사에 출마했다가 당내 경선에서 김은혜 후보에게 패배한 뒤 진짜 정치 그만두시는 것 아니냐는 얘기가 나왔다는 질문에 저도 그런 생각을 했다면서도 제게 주어지는 역할, 책임 이런 게 있으면 계속하는 게 정치인의 도리라고 답변했습니다. 자, 이거 대단한 헛소리이지요. 여론조사상 역선택에 의해 유승민을 지지하고 있는 민주당 지지층 말고 대다수의 국민의힘 지지층이나 국민들은 유승민에게 한결같이 정계 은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대선에 출마해 두 번씩이나 고배를 마시며 국민들의 심판을 이미 받았고 대선 후보라는 커리어에도 불구하고 경기지사 선거에 도전해 예선에서 초선 의원에게도 밀리는 수모를 겪었다면 정계 은퇴가 답인 것입니다. 더군다나 유승민은 진정으로 자기 정치를 해보겠다며 바른정당을 창당했고 그게 새로운 보수당까지 이어졌지만 국민들로부터 철저히 외면을 받았죠. 자, 그리고 오늘 유승민은 라디오에 나와 여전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독설과 저주를 퍼부었는데요. 발언 내용 한번 보시겠습니다.
유승민은 이른바 친윤을 강하게 비판했는데 특정 당권 주자와 윤석열 대통령이 부부가 동반 만찬을 했다는 보도와 관련해 유승민은 누구 이름을 팔아 누구한테 맹종하고 아부해서 당대표가 된다면 그냥 윤석열 대통령의 노예, 하인 같은 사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출마를 위한 소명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두 가지라고 답했는데요. 하나는 국민의힘이 1인 독재 사당화 같다, 민주정당이 아니다라며 대통령 1인 독재 사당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두 번째는 국민의힘이 갈수록 꼴보수 정당이 되고 있다. 꼴보수 정당이 되면 국민정당이 아니다라며 제가 나서서 이렇게 퇴행하는 당을 멈추고 변화와 혁신을 할 수 있겠는지가 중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내부 총질의 전선을 당원들로도 넓혔는데 유승민은 총선 승리를 원하는 당원들인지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 말 한마디에 전부 맹종하고 거기에 따르는 당원들인지 그게 우리 당의 미래를 결정하는 것 아니겠냐라며 최근 여론조사를 보면 전 연령층, 전 지역에서 제가 압도적 1위다. 답은 딱 나와 있다. 총선은 수도권에서 결정이 되는데 수도권에서 이기려면 누가 당대표가 되는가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유승민은 여러분께서 아시다시피 정치 초년생이 아닙니다. 2000년 총선을 앞두고 이회창 전 총재의 영입 제안을 받고 한나라당에 입당하면서 정계에 입문했으니 정치 경력이 20년이 넘는 정치인인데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유승민의 저런 비판을 위한 비판은 현실에도 부합하지 않고 현실과도 동떨어져 있는 발언이라는 점을 지적하기 위해서입니다. 뭐 지가 초선이거나 정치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면 어떤 꿈과 이상을 말할 수는 있겠으나 정치를 20년이나 하고도 어떻게 저런 말을 천연덕스럽게 할 수 있는지 그 낯짝의 두께를 한번 재고 싶은 심정인데요. 대통령 중심제를 채택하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대통령은 집권여당의 1호 당원입니다. 그리고 대통령을 배출한 집권여당은 대통령의 국정과 정책을 뒷받침해야 할 책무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 정당의 최종 목표와 존재 이유는 정권을 창출하기 위함이기도 하지요. 과거 정당 역사를 보면 집권여당은 대통령과 손발을 맞춰왔습니다. 그리고 나쁜 의미이건 좋은 의미이건 주류 세력 또한 항상 있어왔지요. 이명박 대통령 때는 친이계, 박근혜 대통령 때는 친박계, 문재인 때는 당연히 친문계가 민주당의 주류였습니다. 물론 국회가 대통령의 거수기냐라는 취지 같은 정파 정치를 비판하는 목소리들도 있었지만 이런 게 아예 없다면 대통령은 사실상 국정 운영을 제대로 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집권 여당의 유승민, 이준석 같은 반기 만드는 세력만 잔뜩 있고 또 이들이 집권 여당의 주류라고 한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상상이 가시지요. 아니, 이미 우리는 이준석 당대표 시절에 몸소 체험까지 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유승민은 이른바 친윤계를 가리켜 이준석이 네이밍한 윤핵관이라는 표현을 쓰며 윤 대통령의 노예 하인 같은 사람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틀린 말이죠. 막말이죠. 대통령과 집권 여당의 국회의원들은 이미 한 배를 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당원 동지라는 말을 쓰는 것인데요. 대통령이 국민들의 지지를 받고 사랑을 받아야 총선, 지방선거 등에서 집권 여당의 후보들이 야당 후보를 이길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는 것이고요. 반대로 대통령의 잦은 국정운영 실패로 민심이 대통령으로부터 멀어진다면 선거에도 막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 아까 제가 정당의 존재 이유와 최종 목표는 정권 창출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대통령이 잘못되면 정권 재창출도 기약할 수 없게 되고 집권 여당은 곧 야당이 되고 맙니다. 자, 여기에 더해 중요한 점 한 가지, 대통령이 강한 그립을 가지고 당을 장악해야 하는 이유가 더 있는데요. 대통령의 당에 대한 영향력이 미비하고 주류 세력 또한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그 파워가 약해지면 당은 둘로 쪼개지기 마련입니다. 노무현 때 열린 우리당이 그랬고 약간 결이 다르긴 하지만 박근혜 대통령 때 바른정당이 그랬습니다. 자, 지금까지 유승민의 오늘 라디오 인터뷰가 말 같지 않은 이유에 대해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렸다시피 얼마 전 조수진 의원이 유승민에게 비판을 가한 것처럼 오늘은 윤상현 의원이 한마디 했더군요. 윤 의원은 유승민의 발언이 선을 넘어도 너무 넘었다며 당대표 불출마를 고려해달라 이렇게 말하면서 유 전 의원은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선거에 나온 분 같다라고 일갈했습니다. 그러면서 윤 의원은 유승민 전 의원이 나오는 순간 당은 걷잡을 수 없는 분열에 휩싸일 거고 2016년 공천학살 이상의 두려움이 당을 지배할 것이라면서 당을 위해서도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도 유 의원님께서는 이번은 출마를 접어달라 간곡하게 호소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 자마 역선택에 의해 유승민을 전략적으로 지지하는 얍삽한 민주당 사람들 빼고 대부분이 윤상현 의원과 같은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